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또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죠. 정말 미쳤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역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는데, 제가 필라델피아 반도체에 관해서는 많이 설명을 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미국 반도체 MV라는 또 다른 ETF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사실 이것도 며칠 전에 다룬 적이 있긴 한데 분명히 오늘 처음 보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테니까 다시 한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KODEX 미국 반도체 MV라는 것은 이름에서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듯이 반도체 위주로 투자하는 ETF고요. 미국에 상장된 반도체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26종목으로 구성되어 있고 올해 6월 30일에 상장됐거든요. 이제 막 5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자, 하지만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정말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주면서 벌써 수익률이 20%에 육박합니다. 5개월 만에 수익률이 20%다. 이거는 정말 엄청난 거죠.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는 삼성전자 투자자분들이 많으시니까 삼성전자랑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절대로 삼성전자를 폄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따로 만든 것은 아니고요. 우리가 투자자 입장이니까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분석은 해야 될 필요가 있으니까 이 점은 오해 없으셨으면 합니다. 저도 삼성전자 계좌가 3개인데요. 3개 중에서 2개의 계좌에서 지금 물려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ETF 중에는 가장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 TIGER 미국테크 TOP10, 이거랑도 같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뭐 오랫동안 비교할 수는 없고 그냥 출시 당일부터 6월 30일부터 비교를 해보면 미국 반도체 MV가 19.5%, 미국 테크 탑10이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20%가 살짝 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둘 다 20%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12.4%인데 아시다시피 올해 1월부터 계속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사실 삼성전자에게는 최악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간을 조금만 앞당기면 삼성전자 수익률이 사실 더 좋을 겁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삼성전자가 최고의 주가를 달릴 때 이 미국 반도체 MV는 출시조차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6월 30일부터 현재까지 비교를 했습니다. 적어도 최근 5개월간 수익률을 봤을 때는 미국 반도체 MV와 미국 테크 탑10이 삼성전자보다는 수익률이 많이 좋았습니다. 분산 투자의 특징이 뭐죠? 바로 안정성입니다. ETF가 아무리 잘 나가도 단일 종목 잘 나갈 때 그 수익률은 못 따라가거든요.
자, 하지만 반대로 삼성전자가 요즘처럼 조정을 받을 때는 또 방어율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 5개월 동안 이 세 종목에 분산 투자를 했다면 삼성전자로 손실 본 것을 이 두 종목이 아주 훌륭하게 복구를 해줬을 겁니다. 물론 언젠가 삼성전자가 겨울잠을 끝내고 또 급등하기 시작하면 수익률이 역전이 되겠지만 사실 그 정도는 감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ETF로 우리가 뭐 엄청난 고수익을 노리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여러 개 종목과 같이 투자를 하면서 그냥 무난한 수익률을 쭉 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ETF의 최대 장점은 수익률이 아니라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제만 해도 그 잘 나가던 테슬라가 거의 5% 폭락을 했습니다. 뭐 기업의 가치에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니고 일론 머스크가 주식을 매도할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이 나오면서 단기적인 이벤트로 그냥 폭락했을 뿐입니다. 아마 언젠가 다시 치고 올라가겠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단일 종목은 이렇게 하나하나 이벤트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ETF는 기본적으로 여러 종목을 품고 있어서 몇 개 종목이 변동성이 커도 나머지 종목이 좀 중심을 잡아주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ETF의 장점은 극상의 수익률보다는 안정성이라고 보시는 게 맞고, 뭐 삼성전자가 됐든 테슬라가 됐든 엔비디아가 됐든 단일 종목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사이드로 같이 들고 가기에 굉장히 좋은 상품이 ETF입니다. 자, ETF에 대한 정의는 이 정도면 충분히 설명이 된 것 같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KODEX 미국 반도체 MV부터 볼 텐데 현재 주당 가격이 약 12,000원 정도 하고요. 종목 코드는 390390입니다. 미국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이건 국내에서 원화로 매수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국내 증권사에서 삼성전자 매수하듯이 똑같이 매수하시면 됩니다. 뭐 이름이 길어서 가끔 검색이 힘들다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 때는 그냥 종목 코드인 390390 이렇게 입력하시면 틀림없이 검색이 될 겁니다. 자, 중요한 건 어떤 종목을 품고 있느냐인데 일단은 TSMC, 파운드리 세계 1위 기업이죠. TSMC가 거의 13.6% 굉장히 높은 비중으로 투자가 되고 있고 전체 종목 중에서 가장 비중이 높습니다. 그냥 얼핏 생각해봐도 이게 26종목을 품고 있기 때문에 이게 100%를 26으로 나누면 한 종목에 4% 이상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같은 비중으로 투자가 된다면 말이죠. 그런데 TSMC 하나만 거의 14% 가까이 투자가 되고 있으니까 비중이 정말 높은 거죠. 그 다음에 엔비디아가 13.4%로 지금 두 번째로 높은 비중으로 투자가 되고 있는데 요즘에 너무 잘 나가고 있죠. 참고로 엔비디아는 GPU 세계 1위 기업이고요. 반도체 설계를 전문으로 하는 팹리스 업체입니다.
그럼 GPU가 어디에 많이 쓰이느냐? 대표적으로 3D 게임, 자율주행, 인공지능, 그 다음에 요즘에 엄청 뜨고 있는 메타버스의 완전 핵심 반도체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에도 쓰이고 있죠. 쓰임새가 아주 다양합니다. 지금도 물론 많이 올랐지만 4차 산업혁명의 거의 뭐 최대 수혜주로 꼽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앞으로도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를 개별 종목으로 투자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비중이 높은 뭐 이런 ETF에 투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 다음에 ASML, 장비 공급사죠. 지금 삼성전자와 TSMC가 EUV 노광기를 ASML로부터 독점으로 공급받고 있습니다. 뭐 대안이 아예 없거든요. 거의 독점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슈퍼 을로도 불리고 전망도 아주 밝습니다. 이 ASML이 약 6.36%니까 그래도 평균보다는 높게 투자가 되고 있네요. 그 다음에 AMD, 어제 10% 넘게 올랐죠. AMD는 좀 특이하게 GPU에서는 엔비디아와 경쟁하고 있고 CPU에서는 인텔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둘 다 만년 2위 업체라고 할 수 있는데 요즘에 너무 잘 나갑니다. 이 AMD는 5% 정도로 투자가 되고 있고 그래도 상위 네 번째로 높은 비중입니다. 그 다음에 퀄컴, 스마트폰 핵심 두뇌인 모바일 AP를 설계하는 기업이고 이 분야에서 세계 1위 기업입니다. 역시 5%로 투자가 되고 있고 얼마 전에 10% 넘게 완전 급등을 했었죠. 이 비중을 보시면 TSMC, 엔비디아, ASML, AMD, 퀄컴 이렇게 다섯 종목이 비교적 높은 비중으로 투자가 되고 있고요. 그 아래부터는 5% 미만으로 비중이 많이 낮아집니다. 나머지 기업들도 쭉 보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브로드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애널로그 디바이시스, 인텔, 반에크 벡터 세미컨덕터, 마이크론, 램 리서치. 뭐 장비 공급사도 있고요. CPU 기업도 있고 차량용 반도체 기업도 있고 분야는 조금씩 다르지만 공통점은 반도체와 관련된 업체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ETF는 기본적으로 반도체 섹터 중에서 특히 어떤 종목이 제일 잘 나갈 것 같다, 이런 자신감으로 한 종목을 픽하는 게 아니라 뭐가 제일 잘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반도체 산업이 커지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종목이 주가가 오를 테니까 나는 그냥 평균만큼만 먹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것이고 수익률이 극대화될 수 없는 겁니다. 장단점이 아주 뚜렷하다고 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ETF는 장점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수익률도 5개월 동안 20%면 굉장히 준수하고 반도체 미래는 너무나도 밝기 때문에 KODEX 미국 반도체 MV 이 종목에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굳이 26종목을 일일이 다 나열하지는 않겠고요. TSMC부터 램 리서치까지 상위 13개 종목만 보고 일단은 패스하겠습니다.
이번에는 TIGER 미국테크 탑10을 볼 텐데 얘는 종목 코드가 381170이고요. 현재 주당 가격은 13,000원 정도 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미국 반도체 MV보다는 조금 더 먼저 상장이 됐습니다. 4월 9일에 상장이 됐고 최저가 9,400을 찍은 이후로 현재 13,000원까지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리고 한눈에 봐도 무난하고 안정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미국 ETF의 최대 장점입니다. 중간중간 조정장이 있긴 하지만 정말 빠르게 회복하고 다시 치고 올라가죠. 마찬가지로 세부 종목을 봐야겠죠. 얘는 그래도 편한 게 미국 테크 탑10이기 때문에 10개 종목밖에 없습니다. 비중 높은 순으로 보면 마이크로소프트가 21%, 혼자서 거의 뭐 5분의 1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 다음에 애플이 18.31%, 시가총액 가중 방식이기 때문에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을 역전시켰잖아요. 그래서 더 높은 것이고 워낙에 공룡 기업들이라 이 두 기업만 합쳐도 거의 40%를 차지합니다. 말이 탑10이지 이 두 기업만 해도 거의 40%니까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알파벳, 구글이죠. 구글의 비중이 16.77%, 아마존이 13.4%, 테슬라 8.4%입니다. 네, 메타 플랫폼은 현재 페이스북인데 아마 12월 1일부터는 완전히 메타로 이름이 바뀔 겁니다. 거의 메타버스에 올인하다시피 할 거니까 엔비디아와도 연관성이 깊다고 할 수 있겠죠. 바로 엔비디아가 또 나오네요. 엔비디아가 6.1%. 왜냐하면 엔비디아는 3D 그래픽을 구현하는데 핵심 반도체인 GPU를 설계하는 업체인데 이 메타버스의 핵심은 바로 3D입니다. 그렇게 메타버스 시장이 커질수록 페이스북도 커질 것이고 엔비디아도 굉장히 많이 성장할 겁니다. 또 마이크로소프트는 소프트웨어를 굉장히 잘하죠. 따지고 보면 여기에 속해 있는 빅테크 기업들은 거의 다 메타버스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도비 2.69%, 얘도 마찬가지로 메타버스와 연관이 있는 기업이죠. 페이팔 홀딩스 2.2%, 컴캐스트 2.1%. 확실히 어도비부터 컴캐스트까지는 비중이 2%대로 굉장히 낮습니다. 우리 주린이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KODEX 미국 반도체 MV랑 TIGER 미국 테크 탑10은 미국 종목으로 이루어져 있긴 하지만 국내 증권사에서 원화로 매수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삼성전자랑 다를 바가 전혀 없다는 거죠. 따라서 미국 종목이라고 해서 거부감을 가질 필요 전혀 없고요. 너무나도 우량한 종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함께 장기 투자하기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처럼 삼성전자가 조정받을 때는 아주 든든한 역할을 해줄 것이고, 삼성전자가 다시 치고 올라갈 때는 수익률이 역전이 되겠지만 ETF로 무슨 떼돈 벌라고 한다기보다는 안정적으로 꾸준히 장기 투자하기 위해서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장점과 단점을 바로 알고 우직하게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